주름이 생기면 아, 이거는 심장 기능에 뭔가 불균형이 왔다. 주름이 있는 경우에는 콩팥 기능에 뭔가 불균형이 왔다라고 보여져요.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만약에 오십이 넘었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잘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 몸의 신호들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주름이요. 주름이 보통 어디에 많이 생겨요? 뭐 얼굴, 이마 이런 데 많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주름이 왜 생길까요?
노화?
<laughs> 정답입니다. 보통 이제 얼굴이나 이마 쪽으로 주름이 많이 생기는데, 그런데 문제는 주름이라는 게 꼭 노화의 과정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혈관이 망가져서 뭔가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겼을 때도 주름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가져왔는데요, 여러분. 예, 귀 모양이에요. 특히 어디에 생기는 주름? 바로 이 귀에 생기는 주름이 뇌에 손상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는 신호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 이 귀 중에서도 여러분 이 부분이 뭐예요? 이 부분 끝에 귓볼, 그쵸? 이 귓볼에 대각선으로 주름이 생기는 경우에는 아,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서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만약에 오십이 넘었다 라고 하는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오늘 내용을 한번 좀 잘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귀 주름하고 도대체 이 뇌 손상하고 무슨 상관이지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 귀 쪽으로 이렇게 귀가 있는데 귀 쪽으로 혈액순환이 어떻게 되는지, 혈관이 어떻게 지나가고 있는지를 여러분이 이해하시면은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림을 한번 보시면요, 이제 사람 옆모습이죠. 그리고 귀가 여기 이렇게 있을 텐데, 자, 심장에서 머리로 가는 혈관, 혈액순환을 하기 위해서 그 혈류 공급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혈관이 있는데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게 바로 경동맥이에요. 목을 지나는 혈관, 심장에서부터 나와서 이제 머리로 가는 혈류를 공급하는 혈관입니다. 이 경동맥이 이제 목을 지나는데요. 이걸 우리가 촉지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봐요. 고개를 옆으로 딱 돌리잖아요. 고개를 이렇게 돌리면 보이시죠? 그러면 이렇게 사선으로 근육이 톡 튀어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게 흉쇄유돌근이라고 하는데, 이 흉쇄유돌근 안쪽으로, 그러니까 이제 턱 아래 흉쇄유돌근 안쪽, 그런데 목젖하고 그 흉쇄유돌근 사이 그 부분을 손가락으로 어, 중지하고 검지로 가만히 이렇게 눌러보잖아요. 한번 느껴보세요. 톡 톡 톡 박동 뛰는 거 느낄 수 있죠? 네, 그 부분이 바로 경동맥이에요. 근데 이 경동맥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분지로 갈라지게 되는데요. 하나는 내경동맥이라고 해서 내경동맥 있죠? 요렇게 갈라져서 이거는 뇌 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는 동맥, 뇌를 먹여 살리는 동맥이고요. 다른 하나는 외경동맥이라고 해서 요렇게 갈라진 요 분지입니다. 그래서 두피, 그 다음에 광대뼈, 얼굴로 가는 혈관이에요. 요렇게 큰 가닥으로 갈라지는데, 특히 이 귀 쪽으로 가는 혈류를 공급해주는 혈관은 바로 외경동맥이에요. 그래서 외경동맥에서 또 가느다란 분지들이 나와서 여기 보면은 측두동맥, 천측두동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귀의 상단 부분, 그러니까 이제 귓바퀴가 있으면 귀 위쪽하고 귀 앞쪽을 먹여 살리는 혈액을 공급하는 그런 동맥이고요. 여기 보면은 후이개 동맥이라는 게 있죠. 요거는 귀 뒤쪽으로 가가지고 이 귓바퀴의 뒷부분하고 그리고 귓볼에 혈액을 공급하는 그런 동맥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결론은 이 귓볼에 혈액을 공급하는 이 혈관이 후이개 동맥인데 이것들이 다 그 뿌리가 쭉 내려와서 따라와서 보면은 결국은 경동맥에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에 경동맥에 문제가 생겼어요. 경동맥에 동맥경화가 오고 딱딱해지고 좁아져서 경동맥 협착이 오고 뭐 한 삼십 퍼센트 막혔어요, 사십 퍼센트 막혔어요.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리고 혹은 미세 혈전 같은 게 끼어가지고 혈액순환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경동맥에서부터 혈류에 문제가 있으면은 당연히 뇌로 가는 혈류에도 문제가 생기고 동시에 귀로 가는 혈류에도 문제가 생기면서 귀 쪽으로 영양 공급이 안 되겠죠. 귀 쪽으로 영양 공급이 안 되면은 이제 귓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피하 지방도 빠져나가고 영양 공급이 안 되니까 이 여기 있는 조직들이 위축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주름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귓볼에 만약에 주름이 생긴다고 하면은 이거는 단순히 노화의 문제가 아니라 뇌 손상이 있을 수 있음을 암시하는 어떤 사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내용들이 과연 근거가 있는 내용인지, 그리고 특히 이 귓볼 주름이 구체적으로 어떤 질환하고 연관성이 있는지 관련 논문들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서 제가 좀, 어, 조사를 해봤는데요. 이 첫 번째 논문을 보면은 여기 이제 프랭크 사인이라고 요게 보이는데 이게 뭐냐면 귓볼 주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귓볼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난 주름을 영어로는 프랭크 사인이라고 하는데, 왜냐하면은 이 귓볼 주름하고 심혈관 질환이 연관성이 있다라는 것을 최초로 의학적으로 보고한 사람이 샌더스 프랭크라는 미국 의사예요. 그래서 이름을 따서 프랭크 사인이라고 부르고, 이게 보고됐을 때 그 시기가 천구백칠십삼 년도였는데 이제 그 이후로 같은 주제로 해서 많은 이제 연구들이 발표가 됐었죠. 결론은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할 가능성, 그럴 확률이 귓볼주름이 있는 사람에서 확실하게 높았다, 위험성이 높아졌다라는 거를 보고하고 있고요. 주름이 전혀 no crease 없는 사람은 이십삼 점 팔 퍼센트, 한쪽 귀에만 주름이 있는 경우는 삼십오 점 육 퍼센트, 그리고 bilateral 양쪽 귀에다 주름이 있는 경우에는 오십팔 퍼센트로 그 위험성이 점점 점점 높아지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좀 흥미로운 게 뭐냐면 주름이 얕게 있는 것보다는 굉장히 긴 그리고 깊은 주름이 있는 경우에는 훨씬 더 이 심혈관 질환의 어, 가능성을 시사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 사진이 있어요. 왼쪽 귀 A하고 B를 비교해 보면은 A는 뭐 주름이 있긴 있는데 약간 표면에 여러 개 이렇게 있는 모양을 보이고, B 같은 경우에는 주름이 정말 여러분 그냥 보기에도 확연하게 여기 주름이 그냥 확 가 있잖아요. 아주 길고 깊은 주름이 가 있는데 이런 경우 이렇게 A보다는 B에서 확실히 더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 그리고 심혈관 질환의 그런 위험성이 높은, 연관성이 많은 이제 그런 사람의 귀 모양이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논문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 여기 이제 diagonal ear of crease, 대각선으로 귀에 귓볼에 주름이 있는 경우에 이게 cerebral vascular event, 이게 뭐냐면 뇌혈관 질환의 어떤 이게 징후가 징표가 될 수 있는지 그 연관성을 살펴본 논문이었어요. 이 논문도 이제 굉장히 흥미로운데 결론은 칠십팔 점 팔 퍼센트의 환자에서 이 프랭크 사인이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아, 이 귓볼 주름은 뇌혈관 질환과 연관성을 시사하는데 유의미하게 의미가 있다라고 이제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논문들을 보면요, 중풍 중에서도 뇌혈관이 터지는 걸 우리가 뇌출혈이라고 하고요, 뇌혈관이 막히는 거를 뇌경색이라고 하는데, 특히 이 귓볼 주름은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과 더 많은 연관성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큰 혈관이 갑자기 턱 막히면은 당장 어떤 그 중풍 사인들이 나타나겠죠, 증상들이. 그런데 정말 미세하게 가는 혈관들이 막히는 경우에는 사실 증상이 거의 미미해서 나도 모르게 그냥 지나갈 수도 있거든요. 뭐 건강검진에서 만약에 머리 쪽으로 엠알아이 검사를 한번 해봤다라고 하면은 흰색 반점 같은 것들이 엠알아이 이렇게 뇌사진에 보일 수가 있어요. 드문드문. 근데 이제 이게 바로 뇌 손상이 있었던 이제 자국들이었던 거죠. 나는 몰랐지만 가는 혈관들이 막혀서 뇌경색이 왔었던 그런 사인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는 사람일수록 이 프랭크 사인, 귓볼 주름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심혈관 질환 그리고 중풍과의 연관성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게 오늘 내용 중에서는 사실 가장 중요한 논문인데요. 한번 보세요. 귓볼의 대각선 주름이 마찬가지로 뇌의 소혈관 질환 그리고 베타 아밀로이드하고 관련성이 있는지 없는지 보는 논문이었는데요. 이 논문이 의미가 있는 이유는 삼성병원의 의료진들이 연구를 한 논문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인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사실 더 의미가 좀 크게 있겠죠. 그래서 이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하는 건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치매를 유발하는 뇌에 축적되는 그런 이제 찌꺼기 같은 것들인데, 어, 이런 것들이 뇌에 많이 축적이 돼서 인지기능 장애가 있고 또 치매가 있는 사람들이 이 귓볼 주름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연관성을 본 그런 논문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 Y축은 디이엘씨, 이게 뭐냐면 이제 귓볼 주름. 그래서 귓볼 주름이 위로 갈수록 더 그 확률이 높아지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이 씨엔이라고 적혀진 막대는 인지 기능이 없는 정상적인 사람. 그리고 이 검정색 요거는 인지 기능이 있는 손상된 그룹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좌우를 비교했을 때 확실히 Y축이 더 높은 것을 볼 수가 있고, 이 경우에도 이 엠씨아이 같은 경우는 아주 약하게 손상이 있는, 약하게 인지기능 저하가 있는 경우고, dementia, 요거는 이제 치매죠. 그래서 순차적으로 정상인들보다 약한 인지기능이 있는 사람이 귓볼주름이 더 조금 더 높았고, 아예 치매가 있는 경우에는 귓볼주름이 확실히 더 많이 있었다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상인들보다는 알츠하이머 치매가 있는 경우에 귓볼주름이 확연하게 더 있었고, 뇌에 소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에 그로 인한 인지기능 장애가 있는 경우에 이 귓볼주름이 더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 그림 한번 보세요, 여러분. A 그림 여기 보면은 여성분 같아요. 그런데 정말 확실하게 길고 깊은 주름이 오른쪽 귀에 이렇게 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엠알아이 뇌 단면을 본 건데, 원래 이렇게 희끗희끗한 것들이 보이면 안 되는데 요런 부분들이 다 소혈관이 막히고 중풍이 와가지고 뇌 손상이 허혈성으로 온 부분이에요. 이렇게 아, 귓볼에 주름이 있는 경우에 확실히 이렇게 뇌 손상 병변이 많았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귓볼주름이 있는 경우에는 없는 사람보다 치매가 나타날 확률이 두 배 정도 많았고, 또 뇌손상이 있을 확률이 칠 점 삼 배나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차이가 꽤 크죠. 인지기능 장애뿐만 아니라 아 이게 소혈관 질환이 실제로 있고 또 베타 아밀로이드가 축적이 되어 있는 것도 한번 의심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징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박사님, 한의학에서는 귀는 어떤 의미를 가지나요?
여러분 혹시 내 귀를 직접 한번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신 적 없다면은 지금 사진, 핸드폰으로 사진 한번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사람마다 귀 모양이 정말 많이 다른데 한의학에서 이 귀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 반응점들이 나타나는 곳이에요. 그래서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하는데 내 몸의 장기 어딘가 이상이 있으면 그것들이 귀에 반영이 된다는 거고, 그 반응점들을 각각 혈자리로 이제 표기를 해서 아, 진단하는데도 활용을 하고 또 치료하는데도 이침 치료를 하는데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귀에서 주름이 나타날 수 있는 부위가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귓볼. 그래서 귀의 대각선 주름을 얘기했는데 한의학에서는 이 주름을 조금 더 세분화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이면은 귓구멍이 있고 요 아래 이제 온폭한 곳이 보이는데 여기가 이주거든요.
여기서부터 귓볼의 가장 최하단까지 이어지는 대각선을 저희는 부정맥선이라고 해서 여기에 주름이 생기면 아, 이거는 심장 기능에 뭔가 불균형이 왔다라고 보고요. 그게 아니라 여기서 약간 비껴간, 외측으로 비껴간 곳에서 조금 더 바깥쪽으로 주름이 있는 경우에는 아, 이거는 이명선이라고 해서 이거는 심장이 아니라 신장, 그러니까 콩팥 기능에 뭔가 불균형이 왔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명이라든지 청각장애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귀나 콩팥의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을 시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만 귀만 보고 아, 이 사람이 뭐 중풍이다, 뭐 치매다 이렇게 보는 건 아니고요. 그걸 제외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다른 증상들을 같이 다 듣고 종합해서 같이 진단하는 데 활용하고 있어요. 자, 오늘은 귓볼주름 얘기를 해봤는데요. 단순히 노화의 사인이 아니라 혈액순환, 혈관에 문제가 있다라는 신호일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 귓볼주름이 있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 중풍이고 치매고 또 심혈관 질환이 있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너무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 다만 나이가 내가 오십 세가 넘었다. 그리고 또 내가 혈압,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동맥경화 같은 어떤 혈액순환에 방해를 줄 만한 질환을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경우, 어, 아니면 이 주름이 오늘 논문 내용에서도 나왔지만 그냥 자잘한 그런 주름이 아니라 굉장히 확실하게 길고 깊은 주름이 나 있는데 이게 또 양쪽으로 다 나 있다든지, 아니면은 이 주름이 평소에 있던 그런 주름이 아니라 어느 날 보니까 갑자기 주름이 단기간에 생긴 주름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방치하지 마시고 아, 이건 내가 혹시 뇌로 가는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닌지, 뇌 건강은 괜찮은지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귓볼주름은 전신 혈관의 노화의 거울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거울을 보실 때 오늘부터는 그냥 얼굴만 보지 마시고 귀도 한번 살펴보는 습관을 들이시면 어떨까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뇌 혈류를 살리고 또 귓볼 주름도 없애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정세연의 라이프연구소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 나를 돌보는 루틴 꼭 실천해 보시고요. 여러분 오늘도 식치하세요.